안녕하세요, 박혜경입니다. 오늘 약속드린 이제 정리정돈 이 탄. <laughs> 처음에는 이제 그릇 종류였고요. 오늘은 냉장고 위주로 이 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쩌다 보니까 냉장고가 세 개가 됐어요. 이거는 영업용 아까워서 하나 뒀어요. 그런데 음, 이렇게 되기까지 여러분 네 번 다섯 번 만졌어요. 그래서 여기는 주로 이제 소스 종류, 그리고 보세요, 콩. 이 동네에서 주신 건데 이런 것도요, 만약에 불투명한 곳에다 넣어놔 보세요. 안 보여서 안 먹게 돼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투명 병이 중요해요. 이거 천 원짜리니? 이건 천 원, 천 원 정도 될 거예요.
천 원이요.
종류별로 저는 다 갖고 있어요. 대파도 원래 이제 타파에다가 넣어놓으면 오래 가거든요. 썰어 놓은 거. 때로는 이렇게 썰어 놓을 때도 있어요. 어중뜨게 남으면 그냥 파를 놔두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썰어서 보이는 데다. 또 보세요. 이런 틈새를 이용할 수 있어요. 풋고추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다 보이잖아요. 조금만 신경 쓰면 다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놨고요. 예, 이거는 온당인데 여러분 이거 쓰세요. 유기농 온당인데 굉장히 맛있고 좋습니다. 건강에 좋고. 이제 요게 온당 병이 있어요. 맨 뒤에. 이제 미리 미리 사놓은 거거든요. 그럴 때는 봉지 뜯지 마시고 그냥 요렇게 놔두세요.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좀 볼게요. 때로는 저도 막 봉지채도 넣어놔요. 근데 그걸로 이제 칸을 정해서 넣어놓으시면 정신없지 않죠. 전복장 만들 건데 얼어서 와가지고 실온에서 녹이면 녹여도 돼요, 요새는. 근데 저는 혹시 놓칠까봐, 만약에 이런 거를 그냥 봉지 같은 데다 넣어갖고 녹이잖아요. 냉장고 난리 납니다. 물 나온 거 보세요. 잠깐 어저께 저녁에 넣어놨는데 아직 이게 녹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하시면 냉장고 별로 청소할 게 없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요한 팁 가르쳐 드릴게요. 환경을 생각해서 이런 거 막 버리면 안 돼요. 저는 이런 거 이렇게 짱짱하고 크고 좋은 거는 깨끗이 씻어가지고 말렸다가, 대파도 종류별로 이게 그냥 키친타올, 이렇게 깨끗한 키친타올은 철팬 촉을 닦으면 되니까 저는 안 아껴요. 그래서 이렇게 안 아껴도 돼요. 다 쓸 거니까. 이파리만 이렇게 하고 딱 해놨고요. 요건 대예요.
대는 이렇게 키친타올로 되게 한가져요. 그리고 대가 필요하면 대만 쫙 꺼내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또 중요한 거, 샐러리도 이렇게 투명한 데다 놔두면 좋아요. 이제 제가 시장을 지금 안 보고 있어. 일부러 이거 찾아서 먹으려고. 지금 이제 시장을 갔다 오면 난리 나잖아요. 어디다 다 넣어요. 그래서 이거를 빈 공간을 갖고 여기다가 다 놓지요. 이 위에다 또 요만큼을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비축을 해 놓는 거예요. 소쿠리를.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다 차면 이렇게 하나 올려놓으시면, 이게 제가 해보니까 저의 노하우예요. 이렇게 해놓으시면요, 시장을 봐오거나 안 보거나 똑같이 정리정돈이 돼 있어요. 그리고 야채 종류를 여기다가 분류해 갖고 딱딱 넣어 놓으시면은 일단 보여야 돼요. 먹다 남은 거, 쓰다 남은 거 다 투명에다 넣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썩어요. 정말 썩습니다. 제가 한두 번 해봤겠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투자를 했어요. 이것도 이제 냉동고 정리하면서 생선 먹어버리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이제 사과 같은 거를 한 박스씩 뭐 이렇게 사잖아요. 그럼 또 여기 막 금방 포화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항상 이렇게 비워놓는 거. 모든 냉장 냉동고를 비워놓으시면 좋아요. 꽉 차게 하지 말고. 제 딸이 살림을 잘하진 않아요. 그런데 냉동고가 걔네 집에 가면 텅텅 비어 있어요. 처음엔 이상했어요. 그런데 우리 사이가 그때그때 먹고 치우는 걸 좋아해가지고 얘네 집은 한 삼분의 일이나 차 있니? 삼분의 일도 안 차 있어. <laughs> 그지?
요즘 엄마가 많이 주셔갖고 많이 채웠어요.
<laughs> 그렇게, 그렇게 텅텅 비워놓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좀 이상했는데, 아, 그게 옳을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저는, 저도 많이 비우자, 비우자. 제 딸한테 배웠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이제 수시로 요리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는 못하죠. 여기 이제 조금, 조그만 냉동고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이사 한 일 년 됐잖아요. 이렇게 분류하기까지 오래 걸려요. 한 네 번, 다섯 번 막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숙지가 되거든요. 근데 이 투명병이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냉장고마다 사이즈가 달라서, 아, 얘 먹었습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안 치느라고. 이게 어지간한 건 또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 이거 다 보이죠? 미숫가루, 미숫가루는 좀 썼어요. 가루 종류가. 그러니까. 해바라기 씨도 그냥, 그냥 보면 알 수 있고, 멸치도, 중멸치도 그냥 보면 알 수 있고, 이거는 황 대장님이 좋아하시는 번데기도 여기다 안 놔두면 안 드세요.
제가 없으면 다 썩어요. 과일이고 뭐고 안 드세요. 근데 요렇게 해놓으니까 또 이제 알려드리면 돼요. 번데기 자기가 알아서 먹을 수 있고, 여기도 이제 알맞은 그 병을 넣고, 고추를 한 보따리 동네에서 주셨는데 아까워서 다져도 놓고 이렇게도 썰어 놓고 이렇게 했어요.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놨어요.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거 보세요. 소세지도 이렇게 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한번 브리핑 해주세요. 그러면 얘들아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먹어라 그러면 이렇게 다 애들이 스스로 다 먹을 수 있잖아, 구워서. 그리고 풋콩도, 풋콩도 이 소세지하고 같이 구워서 먹으라고 엄마가 해주세요. 그러면 금방금방 없어지죠. 근데 애들이 냉동고를 딱 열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laughs> 그냥 봉지봉지 있으면 그러면 안 돼요. 자, 여기도, 여기도 이 냉동고가 좀 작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렇게 했고, 황 대장님 찾아 드시기에 정말 못 찾으시거든요. 간식, 간식 좀.
우리 애들한테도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 간식.
<laughs> 어, 그렇지. 간식 해놓으면 황 대장님은 엿 좋아하시거든요. 엿하고 떡하고 황 대장님이 좋아하시는 거 여기다 넣어놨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칸이에요. 베이킹 할 때도 그냥 예전에는 정리 안 할 때는 열기 싫었거든요. 냉동실 저도. 근데 이렇게 하기까지 <laughs> 하여튼 몇 번 해야 돼요. 그래야 분류가 되고 기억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나물 같은 거 삶아서 비닐 위에 넣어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좋아요. 그 황 대장님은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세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칸으로 아예 딱 지정. 여름에는 막 일로 가득 넣어 놓으시는데 오늘 보니까 두 개 있어서 제가 하나 먹었어요. 지정 칸을 딱 만드세요. 여기도 이제 나물 종류 삶아서 저장해 놓는 칸으로. 이게 베이컨이고 뭐고 여기 다 있어요. 그래서 너무 쉽습니다. 이렇게 해놓잖아요. 저는 새벽에도 내려와서도 냉장고 한 번씩 열어보게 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laughs> 재밌어요. 그래서 뭐 요리하고 싶어져요. 진실이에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도, 여기도 칸을 정하시면 좋아요. 여기는 이제 반찬, 빨리 먹을 반찬. 여러분 간장게장 꼭 만드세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지금 저는 냉동시켜 놨잖아요. 어저께 하나 냉동실 정리하면서 꺼냈습니다. 아, 얼마나 맛있는지요. 밥을 얼마나 먹었나 몰라요. 밥이 요새 맛없는데 아주 잘 먹었습니다. 보세요. 저는 오래됐어요. 이렇게 한지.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우리 딸한테도 이렇게 하라고 했더니 잘 안 하지. 이게 참 좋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반찬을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일단 무조건 빼세요. 그래서 다 한번 보세요. 날마다.
오늘은 처치 메뉴가 있어요. 저희는 처치 메뉴 일, 이, 삼 딱 해놓으면은요, 그거 무조건 의무적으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아깝잖아.
어렸을 때 진짜 싫었어요. 의무적으로 그거 오늘은 이거 다 없애.
<laughs> 그러면 아니면은 이 아까운 물자를 다 버리잖아요. 저는 막 선물하고 막 드리고 이러는 건 아깝지가 않은데 어쩔 때는 김치국물 한 방울도 안 버립니다. 정말 아껴야 돼요. 아낄 때는. 자, 그래서 무조건 이걸 다 꺼낸다. 그래서 다 한 번씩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하면 저 속에서 썩어나는 게요. 동감? 음. 썩어나는 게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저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 번데기 어저께 해드렸더니 남겼어요. 아까워서 이렇게 보이는 데다. 저희는 풋고추를 좋아하니까 이게 풋고추 그릇이에요. 항상 이게 타파웨어라 오래 가거든요. 이렇게 정하셔서 해놓고 이 위에 칸은 이제 다 정하세요. 조금 오래둬도 괜찮은 거, 오래둬도 괜찮은 걸로 이렇게 해놨고요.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좀 써서 붙이시면 되고, 빨리 먹어 없애야 될 밀키트 종류나 햄, 소세지 이런 거 이렇게 딱 정해놓으면 아이들도 입력이 쉬워집니다. 상대장님 이거 좋아해서 코스트코 간 김에 이런 것도 보이게 이렇게 틈새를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 놓으셔도 돼요. 이것도 공간이에요. 남은 공간 이렇게 해 놓으시고. 저는 완전 재밌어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널널하죠. 지금 시장을 한참 안 봤거든요. 이렇게 널널하게 비워놓는 거예요. 이렇게 더 안 보려고요. 더 많이 먹고 그리고 시장 가려고요. 보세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저는 이거는 이제 마른 바나나 이런 거거든요. 제가 아니까 여기도 좀 써놔야 돼, 밖에다. 요렇게 해서 여기도 여기까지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공간을 남겨두는 거예요. 그리고 깍두기 조금 담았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늘 또 절여놨어요. 깍두기 그대로 담아보십시오. 너무 맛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밤을 계속 동네에서 주셔서 여기다 냉장에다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딤채나. 이제 오래 보관하시려면 신문지를 좀 뚫뚫 말아가지고 보관하세요. 저는 빨리 쓰려고. 여기는 누가 제 보약을 엄청 많이 보내셨어요. 하나라도 버릴까봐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피로에 좋은 보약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다음에 옆구리 좀 볼게요. 제가 안 드리면 과일을 저 야채통에 넣어놓으니까 썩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엊그저께 한 박스 해갖고 좀 누구 주고 넣어놨더니 금방 먹게 되네요. 이렇게 계속 끊임없이 머리를 쓰셔야 돼. 근데 종류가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적당한 이런 거 있잖아. 요런, 요런 거에다 투명에다 해갖고 이렇게 탁탁탁 꽂아 놓으세요. 그러면 이것저것 과일이 많을 때는, 저도 이제 과일이 오늘은 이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해놨는데 닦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안 그러면 비닐에다 넣어놓고 이러면은 정말 스트레스 받거든요. 냉장고 열고 싶게 이렇게 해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건 딤채예요. 조금 오래 둬도 괜찮은 것들. 이렇게 분류를 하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몇 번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다 외워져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불투명하면 잘 안 외워지는데 환해야 이렇게 다 보여야 외워지죠. 근데 요런 거는 이제 제가 기억하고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쌈장을 많이 해서 일 년 열두 달 먹고요. 또 아이들도 오기만 하면 이제 떨어지면 쌈장을 보내요. 그래서 이건 쌈장이고 그릇을 딱 정해 놓으시면 돼요. 이거는 된장, 깻잎, 고추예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좋아해서 일 년 열두 달. 음, 끝나면 또 하고 또 하고. 여기는 이제 장아찌 종류. 그냥 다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조금 오래 보관해야 되는 요플레, 빵 요새 만드느라고 또 구워 먹는 치즈, 좀 오래 먹어도 되는 거. 여기가 좀 세니까. 이런 그 박스도 종류를 한 세 개, 네 개 사셔야 돼요. 근데 저는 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없어서 갈 때마다 그냥 몇 개씩밖에 없어서 색깔이 다양하지요. 이것도 어, 그냥 똑같은 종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많이는. 몇 번을 싹쓸이 해왔어요. 이런 것도 한 서른 개 샀나 봐요. 그래서 놔뒀다 또 교대로 쓰시기도 하고, 이렇게 종류별로 이걸 얼만큼 기냐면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이렇게 긴 것도 필요하고, 조금 요건 짧지요. 조금 짧은 것도 필요하고, 틈새 장처럼 틈새도 필요하고 그래요. 근데 다 보이지요. 이렇게 보이셔야 돼요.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명란하고, 이거 우리 구독자님이 선물 보냈어요. 아, 세상에. 최고급 명란하고 낙지젓 이렇게 해놨고요. 다 한꺼번에 보이시죠? 이 두유도 선물 받았는데 안 먹어요. 보여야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데도 아예 다 넣어버렸어요.
이렇게 제가 없어도 딸도 와갖고 찾아 먹고 손주들도 와서 찾아 먹을 수 있도록. 이 서랍이 사실은 잘 안 써지거든요. 그래서 서랍에다 대추즙 자주 먹는 거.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그냥 심심하면 하나씩 꺼내 먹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항상 정해져 있어요. 우유가 어중돼서 잘 안 들어가고 쏟을까봐 여기 넣으면 안정감 있거든요. 이거는 사과 주스인데 손님들 오셨을 때 사과 주스 미리 이렇게 딱 해놓으면 시원하고 좋고요. 보세요. 크루아상도 저는 엄청 많잖아요. 코스트코 거. 이렇게 사오면 보세요. 우리 둘이 먹을 때는 두 개 있어야 되고 제가 혼자 궁금할 때는 하나밖에 안 먹어야 되잖아. 이렇게 하나, 둘 위생봉투에 넣어서 또 이렇게 넣어서 여기도 갈비살 구워 먹고 남은 거 딸 구워주려고 그랬는데 못 구워줬네 오늘도. 이런 식으로. 이것도 갈비살이에요. 이렇게 놔두는 것도 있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콩 종류, 밥에 넣어 먹을 콩 종류. 빨리빨리 먹어야 돼요. 근데 이거 보세요. 얼은 거 놔뒀더니 좀 여기서 이제 녹여서 쓰거든요. 그대로 있어요. 이거는 미역줄기다. 미역줄기 넣어줄까?
아니요.
못하지?
음, 네.
맛있게. 또 밤 있고. 김치는 어디 있나 하시죠? 이거 김치고요. <laughs> 이거 갓김치예요. 갓김치고 이거는 김치 담기 싫어서 오가닉 김치라고 사봤거든요. 근데 맛이 없어서 못 먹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있고요. 고기는 이제 손질해 놓으려고 갈비살 맛있어서 또 사왔어요. 이거를 저는 국거리로 썰어서 보관해놨다가 먹어요. 너무 많으니까. 여기도 김치고 여기는 이제 열무김치 잘 안 먹어요. 둘이니까. 그래서 저는 겉절이를 주로 합니다. 소스 딱 만들어놨다. 소스는 냉동시켜 놓으면 일 년 열두 달 먹을 수 있거든요. 천하 쉬워요. 겉절이 안 절이고 하는 거 제가 또 한번 할게요. 이거는 이제 깻잎 장아찌 이런 거. 제가 이런 걸 좋아해서 고추, 지, 깻잎 장아찌, 삼겹살도 좀 소분해서 놔야 되는데. 자, 요렇게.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laughs> 여러 번 종류별로 해보시면 아세요. 막상 이제 요리하면은 이렇게 하면서 아, 이거 여기 있으니까 불편하네 이런 게 바로바로 오잖아요. 그러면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의 기호에 맞게, 여러분의 동선에 맞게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뭐 오븐은 어디 거냐, 뭐 냉장고는 어디 거냐, 뭐는 어디 거냐 이렇게 다들 물어보시는데, 지난번 주방 정리 편에서 이 발 매트 어디 거냐고 많이들 물어보셨는데요. 상세 정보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발이 너무너무 편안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 깔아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깔아버렸냐면 때로는 보일러에 가야 되잖아. 저기 보일러가 있거든요. 그러면 또 슬리퍼를 신어야 되니까 에이 모르겠다, 다 깔아버리자. 그리고 제가 이거 샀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